십자드라이버의 충격적 비밀. 이게 일부러 설계됐다고? 안녕하세요. 공구의 역사를 파헤치는 공구의 전설입니다. 여러분, 손에 있는 십자드라이버, 그 탄생 비화를 아시나요? 1930년대 GM 엔지니어 헨리 필립스는 당시 자동차 조립 라인에서 발생하는 문제를 해결하고자 했습니다. 일자 나사를 사용하며 드라이버가 자주 미끄러지고 작업자들이 다치는 일이 많았습니다. 필립스가 개발한 십자 나사의 가장 중요한 요소는 cam out 효과였습니다. 일정 토크에 도달하면 드라이버가 자동으로 미끄러져 나와 과도한 힘이 가해지는 것을 방지했죠. 이는 대량 생산 라인에서 혁명적이었죠. 하지만 더 흥미로운 것은 이 십자 나사가 유행한 또 다른 이유입니다. 자동차 제조사들은 소비자들이 직접 차를 수리하는 것을 원치 않았어요. 이 십자 나사는 일반인들이 가정에서 흔히 가지고 있지 않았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공식 정비소를 찾을 수 있게 만들어요. 오늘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는 이 십자 드라이버는 사실 소비자 통제라는 목적으로 설계된 것이에요. What? 다음 에피소드에서는 엘렌 렌치의 놀라운 역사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공구를 좋아하시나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